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n 더하기 2분의 3n 더하기 1이랑 n 더하기 1분의 3n 더하기 2 사이에 일반항 an이 있는데 얘를 극한을 보냈을 때는 뭐가 될 거냐라는 거야 지금. 그러면 이 식을 수열에서의 극한값의 대소관계 문제인데 다 똑같이 각각마다 극한을 한번 보내봐요 지금. 자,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자, an 얘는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n 더하기 1분의 3n 더하기 2, 얘는 극한값이 분모 1차 분자 1차니까는 3으로 1분의 3으로 수렴하고, 자, 얘는 지금 요걸 테고, 자, 얘는 분모 1차 분자 1차니까 1분의 3으로 수렴할 거네. 전에도 얘기했지만 어떤 수가 3과 3 사이에 있다는 소리는 뭐야? 이 수는 3이라는 소리지, 그치? 이 값은 3이라는 소리니까 극한값이 뭐가 된다? 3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극한에서의 대소관계인데, 극한값의 대소관계인데 이거를 사이값 정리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때.